오늘은 백호와 지방이의 루빅스 레이스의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. 3선 2성승제로 3판 중 2판을 먼저 이기는 사람이 승리하는 경기입니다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
와. 자, 이 모양입니다. 예. 오늘의 응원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자자자자자잔.
이 라이언은 백호의 비서입니다.
자. <laughs> 네, 그럼 준비하시고 시작해 주세요. 헐.
진짜 왜 이렇게 빨라?
두 번째 판 시작합니다.
보여주세요. 준비 시작.
아빠,
네.
잠깐만요. 제가 약간 어지러워서 그러는데
네.
어떡해요?
<laughs> 어지러워요. 이상하네. 아, 아파.
거꾸로 했어?
엄청 멀리 있어. 빨간색. 짠.
으아. 지방이 승리. 헐, 어떡하죠?
어쨌든 3선 2성제니까 한 번 더 해야 됩니다.
지방아 이번엔 3점이야?
그래, 그럼 이번에 3점짜리로 해서 이번에 이기는 사람이 3점 먹는 거야.
그래.
알았어. 다시 시작.
이거야. 준비 시작해요.
<laughs> 백호가 흔들고 백호가 <laughs> 시작하고 다 하는구나.
진짜 여기 백호가 최강으로
트리케라가 심판인데 말이야.
트리케라 안 하잖아.
심판이잖아, 트리케라가.
근데 안 해.
심판을 안 봐?
이긴 사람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트리케라가?
예.
지지 않을까 보네.
나 진짜 빨간색으로 이렇게 멀리 보냈어. 아! 뭐 하나 하려고 그러면 멀리 멀리 보내. 아싸, 이겼다.
아!
아. <laughs>
어? 잠깐. 어?
어?
백호도 다 했네.
아! 나 틀렸어!
오, 진짜!
아까 맞았는데?
백호 하나 틀렸는데?
백호 맞았는데? 아, 이거 틀렸네, 백호.
<laughs> 아, 아쉽습니다.
아깝다. 네, 아쉽습니다.
엄마?
아쉬워요.
어쩌죠?
자,
이번에는 백호 심판입니다.
Yes!
아, 왜 꽃놀이 끝났다.